다음은 각의 이등분 성질을 나타낸 것이다. 자, 어떤 각이 있을 때요. 요 각을요, 이등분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등분, 이등분하는 선이 있어요. 그럼 요 각과 요 각은 똑같죠. 그래서 요 이등분선 요 점에서 요 직선의 수직으로 이렇게 내려봅시다. 수직으로 이렇게 내려본다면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합동이 돼요. 왜 합동이 되냐면 R, 요 삼, R 똑같죠. 여기는 직각이 돼서 R, H는 공통이죠. H는 공통, 공통이고요. 요 각이 똑같다고 했죠. 이등분선이니까 R, H, A로 합동이 돼요. 그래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이 되니까 요 길이와 요 길이가 똑같고 요 길이가 요 길이가 똑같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피큐 길이와 누구랑 똑같다? 피알의 길이가 똑같을 수밖에 없습니다. 왜? 얘와 얘가 합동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. 자, 그리고 또 다른 내용은 어, 어떤 요 점에서 수직으로 이렇게 내렸습니다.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내렸는데 이렇게 수직으로 내렸고 수직으로 내렸고 요 길이가 같다고 해보세요. 어떤 점에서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고 수직으로 이렇게 내렸다고 해보세요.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연결해 봅시다. 그러면 얘는 공통이고 얘는 직각이죠. 여기는 직각이었죠. 그래서 R, R, H 공통이죠. R, H, S로 똑같아서요. 얘와 얘는 합동이 돼요. 합동이 되니까 요 각과 요 각은 당연히 똑같겠죠. 합동이 되고 그 다음에 요 길이와 요 길이도 똑같겠죠. 자, 그래서 요 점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내리고 요 길이가 같다면 얘를 이렇게 연결했을 때 얘를 연결했을 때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이 돼서 합동이 돼서 요 각과 요 각이 같아지는 것입니다.
아, 시야.
그래서 그래서 큐오피 각 피오알이 같다라는 거죠.